안녕하세요. 이곳은 전망대에서 바라본 광주의 모습입니다. 이 멋진 광주의 엠비티아이를 찾아보러 Let's go!
저는 광주를 떠올리면 의향 민주인권 도시가 생각납니다.
포충사에는 임진왜란 때 육천여 명의 의병을 모아 활약하셨고 후에 의병활동이 더욱더 활발하게 만드신 고경명 장군님의 위패가 모셔있고, 충장사에는 곽재우와 함께 여러 전투에서 승리를 거두며 많은 사람들에게 존경을 받았던 김덕령 장군님의 위패가 모셔져 있는 곳입니다. 이처럼 위인들의 모습 속에 담긴 광주 엠비티아이는 정의와 평화를 사랑하는 용감한 수호자 아이에스에프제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저는 과거에는 의병장들과 함께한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많은 의병들, 광주 학생 항일운동 때 이름이 알려지지 않은 많은 학생들, 오일팔 민주화운동 때 부상당한 시민들을 이송하는 시민들과 의료진들, 시민군들에게 양은대야에 주먹밥을 나누어 주던 시민들, 현재는 의사선생님, 소방관님들, 경찰관님들, 차량 폭발 사고 현장에서 운전자를 구조한 인근 상인들, 따뜻한 말로 생명을 구한 시민들, 전복된 차량 운전자를 구조한 시민들, 광주는 과거 영웅들과 현재 영웅들이 함께하는 용감한 수호자의 고장, 정의와 평화를 사랑하는 진정한 수호자들의 도시, 광주는 아이에스에프제이입니다.